안녕하세요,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싸움이냐 놀이냐. 안녕하세요, 명판관 포청철님. 저는 삼묘를 모시고 있는 삼묘 집사입니다. 합사도 시간을 들여 천천히 시도했기에 둘이 같이 잠을 잘 정도로 사이가 괜찮습니다. 본 사건은 뚜뚜뚜뚜뚜뚜뚜 도로도로도로도로 가만히 있는 둘째 고등어의 궁둥이를 첫째 카오스가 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분명 서로 치고 박은 건 같은데 첫째 카오스가 못 이길 것 같아서 사과하고 끝낸 건 아닌가 싶은데요. 첫째는 왜 싸움 도중에 드러누운 걸까요? 지금 이제 춘심이가 괜히 앙 문 거죠, 엉덩이를. 그러니까 춘범이가 화를 났어. 뭐냐? 누나면 다야? 나 왜 무냐고. 아, 춘심이 자기가 누나라고 먼저 물긴 했지만 바로 어? 아니야. 아, 나 장난 좀 치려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소셜 롤을 하고 있어.
다 싸웠어?
장난. 아이, 내가 너를 설마. 에이. 이게 마음이 두 가지예요. 서열 잡고 싶어. 앞에 깐족거리는 거 보기 싫어. 한번 이제 군기 잡으려고 앙 물었다가 막상 보니까 춘범아 너도 많이 컸구나. 그걸로 때리면 누나 죽겠는걸? 그때부터는 갑자기 소셜 롤로. 네, 일종의 뭐 사과로 볼 수 있습니다. 소셜 롤. 시작은 싸움이었는데 이거 놀이인 거야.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열심히 포청철님의 유튜브를 보면서 합사를 공부해서 비교적 한 달 만에 원만하게 서로 적응됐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둘째가 커면서 너무 저희 집 깡패가 돼서 걱정입니다. 근데 악마죠, 악마. 언니만 따라다니면서 항상 덮치려 드는데요. 사이가 좋을 때는 같이 다정하게 지내다가도 요즘에는 이빨과 근육이 점점 발달하면서 깡패처럼 저희를 물거나 언니랑 너무 과격하게 지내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분발해서 놀아줘야 좀 나아질까요? 아, 둘째, 둘째 아주 그냥 언니 자?
나랑 놀자며!
나랑 놀자. 펌프자가 있네. 아유, 오늘 촬영 시간을 잘못했네요. 아, 두 번째도 첫째 장이 지금 쉬고 있는데 아유, 이 까불쟁이 와가지고 아, 좀 저리 좀 가. 저리 좀 가 좀. 둘째는 100% 놀이, 첫째는 놀이 반 고문 반이다. 그러니까 사람도 똑같아요. 둘째가 태어나면 첫째는 잃는 게 많이 생겨요. 독차지하던 것들을 둘째와 나눠 써야 되는 거. 그렇다고 내가 둘째를 미워하고 화낼 수도 없어. 에이.
외동이시잖아요.
앞에 집하고 되게 4살 4개월, 25, 21 이런 건가? 둘이 치고받고 해야 되는데 아리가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는 좋다고 아리한테 돌진하고 물고 그러는데 이럴 땐 제가 나서 중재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셨습니다.
여기도 똑같아. 둘째가 첫째 감싸 안고 할할할할 그루밍 그루밍 그루밍. 언니 나랑 놀아. 자지 말고 나랑 놀아. 포기했어. 어차피 내가 여기서 막 저항을 해봤자 얘가 또 나를 덮칠 거고 날 또 쫓아올 거고 불쌍한 눈으로 보호자만 보고 있어요. 이쯤 되면 좀 말려야 되는 거 아니니? 이러면서 야, 네가 좀 떼줘. 진짜 간절한 눈빛으로 보호자분을 쳐다보면서 SOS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불쌍한 첫째한테만 맡겨놓지 마시고요. 하지 말라고 이렇게 박수만 치지 마시고요. 둘째 좀 많이 좀 놀아주세요. 사냥놀이 좀. 그래야지 둘째도 좀 피곤하니까 언니 덜 괴롭히죠. 아, 불쌍해 불쌍해. 지니 아님께서 보내주신 예? 쏘리?
컴퓨터 껐어?
저에게 중요한 문제라 금액을 지불하고서라도 문의를 드리고 싶어 이렇게 메일을 드리게 됐습니다. 얼마 주실 건데? 얼마면 돼? 회사 대표님과 직원들이 용품을 하나씩 사면서 회사에서 키우게 되어 제가 나서서 열심히 돌봐주고 아프면 병원도 데려와서 그렇게 아이가 2살이 됐는데 갑작스러운 대표님의 돌변으로 한 혼자 사시는 남성분께 분양이 결정되어 보내게 됐습니다. 아이는 항상 저를 잘 따랐고 주말에는 회사 마당에서 야외 생활을 해왔던 아이인데 오열을 하며 분양을 보냈는데 분양 가서도 새로운 보호자님께 애교도 부리고 꼭 붙어있고 다 좋지만 아유 어디서 쉬는 거야? 밤만 되면 새벽까지 현관문 앞에서 이렇게 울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연락이 왔습니다. 긴 걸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문장이 좀 길었다. 얘기씨 뭐라고 하냐? 얘 뭐라고 하는 거야? 나 밤새 조용히 있어야 되고 깜깜한데 심심한데 나 밖에 나가서 쥐 잡고 싶어 이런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일로 와.
고양이들이 새로운 환경에 영역 적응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는 사실입니다. 특히나 그 전에 뭐 여러 사람들하고 낮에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되면 뭐 아무래도 에너지 소모도 많이 되겠죠. 새로운 영역지에 갔는데 뭐 사람이 아주 많지 않고 이제야 막 사람 와서 신나고 지금 놀고 싶고 에너지가 아직 30이나 남았단 말이에요. 집사는 잔다. 아, 나가고 싶어. 옛날이 좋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패턴을요, 주무시기 전에 마지막 사냥놀이를 하시고요. 저녁 사냥놀이가 끝난 이후에 하루 급여량의 3분의 1 정도를 그때 사료를 주세요. 그 사료도 그냥 주지 말고 집에 한 6군데에다가 나눠서 숨겨놓고 주무세요. 너는 자지만 나는 할 일이 있어. 집을 샅샅이 뒤져가면서 먹을 걸 먹어야 돼. 고양이도 조금 더 적응이 빠르고 꿀잠 잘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시죠. 제목, 눈알 사냥꾼. 21년 9월생 여자아이 둘이고요. 고등어의 자매인데 제가 좋은 가정 찾을 때까지 임보 중입니다. 고등아이는 4월쯤 중성화하고 5월 초쯤에 삼색이 중성화를 했는데 환묘복 입은 삼색이의 눈을 고등어가 정말 정말 열심히 핥아주더라고요. 서열 정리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와, 진짜 <laughs> 눈알만, 눈만 노린다.
눈알만 파?
아, 쩝쩝이해 미치겠어. 이거 어떡해. 아, 근데 얘는 왜 또 가만히 있냐, 삼색이는. 진짜 눈알이 뽑혀 나올 것처럼 그냥 쭈쭈비를 하는데 눈 쪽을 그루밍 해주는 경우는 꽤 많아요. 얼굴 주변부가 스스로 그루밍을 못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알로 그루밍으로 이렇게 얼굴 주변을 그루밍 해주는 거는 맞습니다. 제가 봐서는 눈 쪽에 집중적으로 하기 시작을 한 거는 중성화를 하고 병원 냄새가 좀 많이 묻어 있잖아요. 그리고 중성화를 하게 되면 눈에 안약이라던가 연고 같은 걸 넣어요. 왜냐하면 수술할 때 눈이 너무 마르면 각막 손상이 오기 때문에 눈에 뭘 넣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냄새가 분명히 처음에 났을 거고 닦아주려고 쩝쩝쩝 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
입맛에 맞아?
눈곱도 짭짤하게 나오고 엄마? 꽂힌 거죠, 한마디로. 자기가 정서적으로 채우고 싶으면 가서 그냥 막 쭈쭈쭈쭈 빠는 애착 눈깔이 된 겁니다. 이거 서열 잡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삼색이 눈에 쓴 안약을 넣어야겠다. 입이 써서 더 이상 핥지 못하게. 만약에 눈에 뭔가 2차적인 감염이나 이런 문제가 생겼다. 안약을 빡시게 쓰고 절대 다시는 빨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도록 그렇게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하나유키. 뭐? 일본 분이 내 미야옹철의 냥냥펀치 지금 보고 계신 거야? 요코소 미야옹철 냥냥펀치에 맞나요?
몰라요.
아니, 형부님은 배웠잖아요. 안녕하세요. 한국에 유학 온 일본인입니다. 한국어가 서투르지만 사연 제보합니다. 어느 때 모모가 얼굴을 씻고 있었는데 제가 만져주니까 평소에는 절대 핥아주지 않는데 핥아줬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인가요? 그냥 손이 있어서 핥아준 건가요? 막 그루밍 누워서 하고 있는데 보호자 있으니까 번팅하면서 자기 냄새 묻히고, 아, 애교 부리는 거 봐. 너무 귀엽다. 채취 묻히기에 그치? 어우, 막 핥아줘, 핥아줘, 핥아줘. 집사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고양이들 열심히 그루밍하고 있을 때 슬쩍 이렇게 껴놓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세요. 방금 봤어? 정중하게 <laughs> 저리 가. 그리고 막 한참 그루밍 하는데 뭐가 가까이 있고 그루밍 하는 김에 한 번 더 해줍니다. 야, 너도 한번 씻겨줄까? 나도 씻고 너도 한번? 네, 약간 근데 좀 예민한 고양이들은 손가락 하나 물고 갈 수도 있어요. 자, 그건 저도 책임질 수 없다라는 점. 대부분 고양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하는 김에 너도 해줄게. 우리 집 고양이는 심각한 개냥입니다. 나갔다 들어오면 뛰어오면서 반기는 것은 물론 집사가 부르면 대답까지 잘해주세요. 자기 직전에 꼭 집사한테 와서 키갈을 하는데, 키갈? 키갈이 뭐예요?
키스를 갈긴다.
이대로 냅둬도 괜찮은가요? 무너져가는 인간의 권위를 대처할 수 있을까요?
어머나, 이거 자랑 영상 보내셨네. BGM까지 깔아가지고. 와, 고양이가 그냥 진짜 입술에 붙어있어. 근데 입술 안 까지셔요? 와, 근데 굉장히 좀 부럽긴 하다. 졌다. 내가 부러웠으니까. 그래서 질문이 뭐였죠?
질문이 있었나요?
질문이 있었나? 방귀뽕이다. 유치하게 자랑하려고 보냈죠? 자, 오늘 다양한 곳에서 대감님들께서 보내주신 다양한 고양이들, 얘네들 왜 이러는 건지, 싸우는 건지, 잘 지내는 건지 궁금하신 부분들 좀 해소가 되셨나요? 이렇게 재미있는 판관포청철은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연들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 grrvet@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대감님들 다들 모여서 사랑방에서 울고 떠들고 깔깔거리면서 궁금증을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나도 키갈. 애기씨, 아빠 키갈 한 번만 해.